비가 내리는 저녁이었다. Seoul 강남의 고급 지역에서 멀지 않은 곳, 낡은 정비소 앞에 한 여자가 서 있었다. 그녀의 이름은 윤서아. 31살, 재벌가의 외동딸. 명품 코트를 입고 하이힐을 신은 채로. 차는 고장났고 핸드폰 배터리는 다 떨어졌다. 그녀는 정비소 문을 두드렸다. 안에서 한 남자가 나왔다. 낡은 작업복을 입고 손에는 기름때가 묻어 있었다. 이름은 강민준. 28살, 그는 조용히 물었다. 무슨 일이세요? 서아는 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다. 차 좀 봐줄 수 있어요? 지금 당장요. 민준은 고개를 끄덕이고 밖으로 나갔다.